오늘은 사도행전 강해 24번째 시간으로 고넬료의 집에 임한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할 때에 크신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이 고넬료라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에게 나타난 천사의 메시지와 그리고 또 베드로의 환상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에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천사가 그의 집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천사는 베드로라는 사람을 불러서 복음을 들으라 이런 메시지를 고넬료에게 전해 주었죠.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고넬료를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는 기도와 구제가 상달된다는 것과 또 복음은 천사라도 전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베드로가 본 환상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는데요. 베드로가 본 환상은 하늘이 열리면서 네 귀퉁이를 묶은 보자기 같은 것이 내려와서 그 안에 담긴 부정한 짐승들을 먹으라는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이 환상은 이방인에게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의미였죠. 이 베드로의 환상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베드로는 시장한 중에도 지붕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 지붕의 의미는 지난주에 제가 깊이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도 시장하고 바쁜 생활 중이라도 늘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10장 후반부는 크게 세 가지 내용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24절에서 33절까지는 베드로를 맞이하는 고넬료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고, 그리고 34절에서 43절까지는 고넬료의 집에 행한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그리고 이 44절에서 48절까지는 구원받은 고넬료의 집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오늘 이 고넬료의 가정에 임한 구원의 은혜를 들으시면서 크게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받을 은혜는 무엇이냐? 첫째는 베드로를 맞이하는 고넬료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24절에서 33절까지는 베드로를 맞이하는 고넬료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천사의 명령을 들은 고넬료는 그저 하인들만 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인들을 보내고요, 베드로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러면 이 고넬료가 했던 준비는 무엇이냐? 첫째는 그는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24절에 보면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고넬료는 베드로를 청하고 나서 베드로가 전할 복음을 혼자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가족뿐만 아니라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까지 모아놓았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좋은 것은 나누는 것이죠. 즐거움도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 다 명절을 보내고 오셨는데 좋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친척과 가족들과 나누셨을 텐데, 저도 저희 장모님 댁에 그리고 누나들 집에 방문해서 음식들을 나누면서 또 그동안 살았던 이야기들, 주로 좋은 이야기들을 나눴습니다. 하물며 이 영생의 복음은 어떨까? 그냥 좋은 음식 그리고 뭐 재밌는 영화 같이 나누고 싶고 좋은 사람들하고 함께하고 싶은데 영원한 생명을 주는 이 복음은 더욱 나눠야 되는 것이겠죠. 오늘 고넬료는 하나님의 천사로부터 받은 명령, 그리고 베드로를 불러서 들으라 하는 이 명령에 온 가족과 친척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넬료의 초청으로 인해서요, 그날 모인 이방인들은 모두 다 44절에 보면 성령 체험을 했고 48절에 보면 세례를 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님들도 좋은 것, 그래서 뭐 떡이나 맛있는 것만 나누시는 것이 아니라 이 영생도 나누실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고넬료는 베드로를 어떻게 맞을 준비를 했느냐, 두 번째로 그는 겸손하게 베드로를 맞이했습니다. 25절에 보면요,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이 고넬료는 베드로에게 갖출 수 있는 최고의 태도로 그를 영접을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고넬료의 겸손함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 로마라는 나라는 이스라엘을 정복한 국가이죠. 그리고 이 고넬료는 그 로마의 장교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지만 일본이 우리나라를 점령했을 때 그들의 장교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했는지를 보면 이 고넬료의 모습이 얼마나 겸손한지를 알 수 있겠죠. 보통은 이 정복국가의 장교가 식민지 어부에게 엎드리는 일은 없습니다. 비록 베드로의 그 지금 지위가 사도들 중에 수석이고 그리고 성령 충만함 받은 전도자였을지라도 그 평생 어부로 살아왔던 모습, 그리고 그가 입었을 법한 옷들, 이 추리한 모습을 상상할 수 있겠죠. 그런 베드로 앞에 로마의 장교가 그냥 고개 숙여서 인사한 정도도 아니고 납작 엎드렸다는 것은 이 굉장한 겸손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모습은 겸손입니다. 겸손은 비굴한 태도가 아니라 정복국의 장교이지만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아는 게 진정한 겸손이죠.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님들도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고넬료의 세 번째 준비는 그는 자신의 경험을 정확하게 알렸습니다. 30절 이후에 보면은 베드로가 나를 왜 불렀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더하거나 빼지 않고 정확하게 있는 그대로 전했습니다. 우리는 이 드라마틱한 상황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실제보다 더 부풀리고 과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간증하거나 나눌 때에 이러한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언제나 정직해야 합니다. 나를 부풀릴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받은 은혜보다 내가 더 괜찮은 사람처럼 포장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오늘 중요한 것은 고넬료가 하나님의 천사를 만난 사실입니다. 고넬료는 천사가 전한 메시지를 그대로 전했죠. 내가 뭐를 했기 때문에 천사를 만나고 평소에 내가 하나님을 위해 얼마나 했다 이런 자랑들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천사를 만난 그 내용만 베드로에게 전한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님들이 고넬료와 같이 겸손한 성품으로 하나님을 늘 깊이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이 고넬료가 자신을 초청한 이유에 대해서 들은 베드로는 이제서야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의 의미를 깨닫게 되죠. 그리고 고넬료의 집에 구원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오늘 34절에서 43절의 내용이 바로 베드로가 전한 설교인데요. 베드로는 오늘 고넬료의 집에 어떠한 설교를 했느냐? 첫째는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34절에 보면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사실 모든 유대인들은 이 사울을 버리고 이 다윗을 택하실 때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알고 있었을 겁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이미 구약에 하나님께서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하셨죠.
웬만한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다 알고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베드로조차도 이 말씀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비록 이방인이라도요, 다윗처럼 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구원을 내려주신다라는 사실을 이제서야 깨닫게 됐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중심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중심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분의 크신 은혜를 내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전한 두 번째 메시지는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겁니다. 오늘 36절 이후에 보면은 이제 베드로가 본격적으로 복음의 내용을 전하는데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고넬료가 믿고 알고 있었던 하나님은 구약의 율법의 하나님입니다. 그가 구약 성경을 믿고 기도와 구제에 힘썼지만 그것으로는 구원받기가 모자라죠. 베드로는 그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39절에 보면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오늘 이 베드로의 설교를 보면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고넬료는 로마의 장교였죠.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형이 무엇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로마 장교라고 해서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돌려 말하지 않았다는 거죠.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설교학 시간에 설교를 하기 위해서는 청중의 나이나 청중의 수준이나 어떤 그런 것들을 파악하고 전해야 효과적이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어느 정도 일리 있는 얘기는 하지만 이 베드로가 로마 장교라고 해서 십자가를 빼고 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요, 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을 고넬료가 구주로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그냥 예수님을 믿고요, 성경을 읽어가기 때문에 그냥 고넬료도 그랬겠구나라고 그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이때의 상황을 보면 고넬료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받아들인 것이 얼마나 큰 믿음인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는 복음의 내용 중에서 특별히 로마인들에게는 전하기 굉장히 껄끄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기록한 것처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말한 이유가 여기 있죠.
그 고대 근동 사회는 로마가 다 점령했던 곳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대해서 누구나 다 알고 있었고 여기저기 십자가에 죽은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시다라고 전했을 때 그들의 거부감이 굉장히 컸겠죠. 오늘날로 말하면 흉악한 범죄를 지어서 감옥에서 종신형 받고 사형당한 사람이 너희의 죄를 용서하고 구원하셨다라는 얘기랑 같은 것입니다. 오늘 이 구원의 복음은 우리에게도 동일하죠. 우리는 우리 스스로 구원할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절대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가 구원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이 사도행전 1세기에도 십자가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오늘날도 이 십자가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인간을 구원하기에 십자가는 너무 잔인한 방법이라는 것이죠. 너무 미련해 보인다는 겁니다. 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런 잔인하고 미련한 방법으로 구원하셨는가? 나는 그런 하나님을 믿지 못하겠다라고 거부한다는 것이죠. 그런 로마의 장교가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였다. 이건 정말 놀라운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십자가는 구원받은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전한 세 번째 메시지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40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부활은 기독교에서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되는 중요한 것이죠. 제가 교회에서 꼭 설교돼야 되는 몇 가지 주제가 있다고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렸는데, 부활과 재림, 천국과 지옥에 대한 말씀은 계속해서 선포되어야 합니다. 근데 요즘에 재림에 관한 설교를 많이 들을 수 없고 특별히 지옥에 관한 설교를 많이 들을 수 없다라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이 부활은 부활절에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자들이라면 늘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 소망은 우리로 하여금 담대하게 신앙생활을 하게 만듭니다. 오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그리스도에 대한 신실한 믿음으로 부활의 신앙을 갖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구원받은 고넬료의 집입니다. 오늘 44절에서 48절까지인데요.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고넬료의 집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느냐? 바로 구원이 임했습니다.
오늘 구원이 임한 고넬료와 그 가정에 구원받은 백성들의 특징이 나타나는데, 첫째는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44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성령 받은 사람입니다. 성령의 역사 없이는 거듭날 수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성령의 임재의 역사가 예전에 있었던, 혹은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이 시간에 있든지 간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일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가정에 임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구원받은 가정의 두 번째 특징은 방언을 하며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46절에 보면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이 베드로와 같이 갔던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방인에게 성령이 임했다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그들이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을 높였다는 것이죠. 물론 방언은 지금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는 그런 말들이기도 하지만 이때의 방언은 외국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자기네 나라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방언을 말하고 그 내용들을 들어보니까 하나님을 높였다. 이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높입니다. 나로 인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한다는 거죠. 구원받은 사람은 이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으로 바뀌게 되죠. 그리고 행여나 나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울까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모양만 그리스도인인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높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구원받은 가정에 나타나는 세 번째 특징은 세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47절에서 48절에 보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받음을 금하리요. 성령께서 먼저 임하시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그 후에 세례를 받았죠. 이 세례의 의미는 나는 죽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라는 영적인 의미에 대한 표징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세례의 의미는 뭐냐면 그리스도인의 삶이 겉으로 드러나야 되는 모습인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마음으로 충만하게 믿어도 우리의 삶이 그렇지 못하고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거짓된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들은 삶의 변화가 드러나도록 실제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이 고넬료 가정에 임한 이 구원의 특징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에 그리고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자녀들에게 나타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